밤에 커피가 너무 마시고 싶은데 이 한 잔 때문에 또 새벽까지 뒤척일까 봐 망설여 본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선택한 디카페인 커피. 그런데 이상하게도 분명 디카페인인데 눈은 또렷하고 잠은 안 옵니다. 이럴 때 이런 생각 들죠. 이거 진짜 디카페인 맞아? 오늘은 바로 그 의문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왜 디카페인 커피가 이렇게까지 인기를 끌고 있는지, 그리고 왜 어떤 날은 디카페인을 마셔도 잠을 설치게 되는지 내년부터 달라지는 기준까지 차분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커피는 마시고 싶은데 몸이 예전 같지 않은 날들이 있습니다. 향은 좋은데 심장이 빨리 뛰고 속이 불편하고 무엇보다 밤잠이 걱정되는 날 말이죠. 이런 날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게 디카페인 커피입니다. 특히 저녁 시간 커피 한 잔의 여유는 포기하고 싶지 않은데 카페인은 부담스러운 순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건강을 중시하는 흐름까지 더해졌습니다. 단순히 잠 때문이 아니라 카페인을 줄이고 싶어하는 웰빙 소비가 늘어난 겁니다. 이제 디카페인은 특정한 사람들만의 선택이 아니라 일상적인 옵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디카페인 원두와 생두의 수입량은 과거에 비해 몇 배 이상 늘었습니다. 카페 현장에서도 체감은 확실합니다. 예전에는 임산부나 의사에게 카페인을 제한받은 분들이 주로 찾았다면 요즘은 오늘은 그냥 디카페인으로 주세요 라는 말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오갑니다. 우리나라의 커피 소비량은 이미 세계 평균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하루에 두세 잔은 기본이다 보니 이제는 마실까 말까가 아니라 어떻게 마실까를 고민하는 단계로 넘어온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디카페인 커피를 마셨는데도 유난히 예민해지고 잠이 안 오는 날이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기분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디카페인이라는 표시의 기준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원두 속 카페인의 약 구십 퍼센트만 제거해도 디카페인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원두마다 처음부터 들어있는 카페인 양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같은 비율로 제거해도 어떤 커피에는 카페인이 거의 남지 않고 어떤 커피에는 생각보다 많이 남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같은 디카페인인데도 체질에 따라 반응이 크게 갈렸던 거죠. 이런 혼란을 줄이기 위해 기준이 바뀝니다. 앞으로는 카페인을 거의 완전히 제거한 경우에만 디카페인이라는 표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잔류 카페인 기준이 이전보다 훨씬 엄격해지는 겁니다. 이제 인증을 받은 디카페인 커피에는 극소량의 카페인만 남게 됩니다. 일반적인 각성 효과를 느끼기엔 거의 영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물론 아주 민감한 분들에겐 그마저도 느껴질 수 있지만 적어도 디카페인인데 왜 이래? 라는 혼란은 훨씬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디카페인 하면 맛이 아쉽다는 인식도 여전히 있습니다. 이건 어느 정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카페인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커피의 향미를 만드는 성분도 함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빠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가공 기술이 발전하면서 일반 커피와 크게 다르지 않은 향과 맛을 가진 디카페인 커피들이 하나둘 등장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늘어난다는 건 그만큼 더 좋은 제품이 나올 이유가 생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디카페인 커피는 대안이 아니라 하나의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밤에도 몸이 예민한 날에도 조금 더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커피 말이죠. 앞으로 기준은 더 명확해지고 맛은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언젠가는 디카페인이라는 말이 굳이 필요 없을 만큼 자연스러운 커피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디카페인 커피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